안녕하세요. 약 읽어주는 약사입니다. 오늘은 저의 첫 영상인데요. 약에 대해서, 몸에 대해서, 질병에 대해서 쉽고 재밌게 영상들을 만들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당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당뇨 환자들은 인슐린을 분비하는 약을 먹거나 인슐린 주사를 맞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연 당뇨 환자들은 인슐린이 부족해서 혈당 조절이 안 되는 걸까요? 검색 엔진에서 당뇨병을 검색해보면 인슐린의 분비량이 부족하거나 정상적인 기능이 이루어지지 않는 대사질환이라고 나오는데요. 언뜻 보면 인슐린이 부족해서 당뇨가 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당뇨는 일형 당뇨와 이형 당뇨로 구분이 됩니다. 일형 당뇨의 경우 전체 당뇨 환자의 이 퍼센트로 매우 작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선천적으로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못해 혈당 조절이 안 되는 질환입니다. 이처럼 인슐린 분비가 안 되거나 부족한 것은 일형 당뇨에 대한 설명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이형 당뇨인데요. 이 이형 당뇨는 인슐린의 분비량이 부족하기보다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서 발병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인슐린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먼저 인슐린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입에서 씹고 식도를 통해 위에서 소화를 시킵니다. 소화된 음식의 영양분은 소장에서 흡수가 되어 혈관을 통해 온몸의 세포에 전달되게 되고 나머지는 대장에서 수분을 흡수한 뒤 대변으로 나오게 됩니다. 흡수된 영양소에는 밥에서 나온 포도당, 단백질에서 나온 아미노산, 기름에서 나온 지방산과 글리세롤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 세포가 에너지를 만드는 데 즉각 사용할 수 있는 것은 포도당입니다. 우리가 밥을 먹고 힘이 나는 이유가 이 밥에 들어있는 포도당을 세포가 받아서 일하기 때문인데요. 흡수된 포도당은 혈액을 통해 온몸을 돌면서 당이 필요한 세포들에게 도달하게 됩니다. 우리가 즉각적인 에너지원이 필요할 땐 포도당 캔디를 먹거나 수액을 맞죠. 포도당은 소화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세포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똑똑한 우리 몸의 세포들은 아무 물질이나 세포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지지는 않았습니다. 필요한 물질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는 셈이죠. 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인슐린이 그 역할을 담당합니다. 인슐린은 당이 세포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세포의 문을 여는 열쇠인 셈이죠. 인슐린이 세포막에 있는 인슐린 수용체에 들어가면 포도당에게 문이 열리고 혈액에 있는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 혈당은 낮아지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을 바탕으로 인슐린과 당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이 에너지가 필요해서 우리가 밥을 먹었습니다. 그러면 그 밥이 소화되고 흡수가 되어서 혈중에 당이 많아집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몸은 췌장에게 신호를 보내서 인슐린을 분비하도록 합니다. 혈액 속에 있는 당을 세포에게 전달해 주어야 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혈액 속에 당이 너무 많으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가 되게 되고 인슐린이 계속해서 세포의 자물쇠를 열다 보면 자물쇠가 고장이 나게 됩니다. 그럼 인슐린이 더 이상 세포의 문을 열 수 없게 되지요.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할 수 없게 되어 혈액 속의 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당이 세포에 들어가지 못하고 계속 혈당이 높은 채로 유지가 되면 우리 몸은 인슐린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계속 인슐린을 만들게 되고 결국 피 속에 인슐린이 많아지는 고인슐린 혈증이 오게 됩니다. 혈액 속에 당도 많고 인슐린도 많은 것입니다. 일형 당뇨와는 다르게 이형 당뇨는 인슐린이 부족하지 않고 오히려 혈중에 과하게 존재하는 셈이지요. 인슐린이 마르면 많은 인슐린이 세포의 자물쇠를 고장나게 하니까 인슐린 저항성은 더욱 심해지겠지요. 혈당이 높으니 우리 몸은 계속해서 인슐린을 분비하고요. 인슐린이 많아지니 그나마 남아있던 자물쇠마저도 고장이 나게 되고 따라서 인슐린 저항성은 더욱 심해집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고인슐린 혈증을 만들고 고인슐린 혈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더욱 심하게 만들고 무한 악성 루프에 빠지게 됩니다. 세포는 당을 공급받지 못해서 쫄쫄 굶어 힘이 없고 혈관 속에서 콸콸 흘러야 할 혈액은 당 때문에 찐득찐득해져서 여기저기 말썽을 일으키겠지요. 그것이 바로 당뇨입니다. 수도관에 더러운 물이 흐르면 어떻게 되나요? 이끼가 끼고 이물질이 쌓이고 물이 잘 흐르지도 않고 좁은 관은 막히기도 하겠죠. 그래서 당뇨는 합병증이 무서운 질병입니다. 찐득찐득한 혈액이 미세혈관을 막으면 신경통이 오기도 하고 심각한 경우 발가락이 썩거나 시력을 잃기도 하니깐요. 당이 넘쳐 소변으로 배출되니 혈액의 노폐물을 걸러내서 소변으로 배출하는 신장에도 무리가 가겠지요. 세포가 굶으니까 우리 몸은 계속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당뇨 환자는 계속 먹고 마시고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됩니다. 세포가 굶고 있으니 우리 몸은 피곤하고 무기력하겠죠. 혈액이 끈적끈적해져 매우 가느다란 혈관들의 순환이 잘 안되니 눈도 침침해지고 잇몸에도 염증이 생기고 팔, 다리가 저리거나 피부가 가렵기도 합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팔, 다리가 저려서 신경외과를 가거나 저녁에 소변이 자주 마려워서 비뇨기과로 가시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혹시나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혈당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인슐린이 나오는데도 당뇨에 걸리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형 당뇨는 인슐린이 안 나와서 혈당 조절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인슐린 저항성 때문이라는 것. 당뇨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